종교와 복음. 종교는 무엇이고 어, 복음은 무엇인가? 어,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다섯 가지 불행의 문제가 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내게 준 자유의지를 잘못 사용해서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생명이 떠난 모든 인간, 아담의 씨로 태어난 원죄의 속성을 가지고 태어난 모든 인간은 사탄의 종이 될 수밖에 없다. 사탄이 종이 되면 사단이 하는 대로 움직여야 되는 그러한 죄의 짐을 지고 고생 고생, 정말 나그네 인생길 순례의 길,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은 고통의 연속이에요. 그래서 그 고통받다가 결국은 죽는데, 죽으면 그걸로 끝나면 좋은데 우린 영원히 사는 존재이기 때문에 지옥 심판을 거쳐서 영원히 영원한 지옥에서 살게 될 저주의 운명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다. 그래서 누구나 할 것 없이 이 땅에 태어난 인간은 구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다. 그 구원은, 궁극의 구원은 영원한 지옥 심판에서 영원한 천국으로 가는 구원이 궁극의 구원의 목적이지만, 이 땅에 살면서 하루하루 이십사 시간 살면서 크고 작은 사단 마귀가 파는 함정에 넘어져서 정말 병들고 지치는 문제가 계속 쌓여지는 그러한 크고 작은 삶의 구원에서부터 궁극의 구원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구원받아야 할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이 불행과 저주의 문제를 인간이 해결해 보겠다고, 인간이 선한 일을 해서 착한 일을 해서 인간이 해보겠다고 노력하는 것이 세상에 있는 종교라고 해요. 그래서 이 저주의 문제는 인간은 해결할 수가 없다고 생각하고 하나님만이 창조주이신 우리 예수님만 해결할 수 있다고 그것을 믿는 것이 기독교의 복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저주의 문제를 인간이 해결하겠다고 하는 것이 세상에 있는 기독교를 제외한 모든 종교가 인간이 해결했다고 하겠다는 거고, 인간은 죽었다 깨어나도 인간의 문제를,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 해결자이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참 천국 가는 길 하나님한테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를 믿어야 된다. 그것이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구원 목표를 실제로 성부, 성자, 성령 삼위로 존재하시는 이유가 각자가 우리에게 그 구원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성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구원받을 자를 만세전에 우주 만물을 창조하기 전서부터 택하셔서, 그래서 여러분과 나는 택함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예수 믿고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자 예수님은 하나님이 만세전에 택한 그 사람의 죄를 십자가상에서 죄값을 다 치러주시고 우리를 구속, 구원해 주시는, 죄에서부터 원죄로부터 마귀로부터 구원해 주시는 일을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담당하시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정한 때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여러분과 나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여러분과 나의 자유의지를 주셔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러한 사람의 죄를 우리에게 성령을 통해서 예수 믿게 하셔서 죄를 용서받도록 회개하게 만들어서 예수를 하나님으로 믿도록 믿음을, 예수 믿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성령님께서 정한 때 성령으로 born again 시켜서 우리에게 너는 내 것이라고 도장을, 그것을 인쳐주신다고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구원의 문제는 마귀로부터 구원을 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문제는 하나님의 단독 사역이다. 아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지 내가 구원에 대해서 할 일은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오직 예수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를 믿기만 하면 이 믿음의 법에 따라서 구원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구원에 대해서 내가 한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 모든 종교는 내가 뭐를 착한 일을, 선한 일을 행해야 구원받는다고 행위 구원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야. 기독교는 행위 구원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은혜로 구원받으면 그 은혜가 감사해서 그 은혜를 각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약한 자, 가난한 자, 불쌍한 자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자식을 사랑하듯이 사랑하게 된다 그예요. 아멘. 여러분, 자식이 무슨 뭐 의무로 구원받기 위해서 자식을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식이 내 자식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거예요. 모성 본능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도 사랑하고 이웃도 사랑하는 마음을 거듭난 생명, 하나님의 생명, 예수 생명, 예수 믿음 안에 그 생명이 들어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받고 구원받아야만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는지, 인간을 불행하게 만드는 죄와 사망과 저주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 그 답이 우리에게 확실하게 알고 신앙생활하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이 기뻐했다고. 여러분과 나를 만세전에 너는 내 것이라고 지명해서 불러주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뒤에 심히 좋았더라. 이 중요한 말이에요. 하나님의 기쁨이 바로 여러분과 나를 창조한 목적이에요. 그러나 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창조의 목적은 오래가지를 못해. 왜냐하면 오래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우리를 방해하는 존재가 바로 사탄 마귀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 사단 마귀의 등장으로 인간 중심, 어, 창세기 삼 장 육 절만 한번 같이 읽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고 할 만큼 탐스러운 나무인지라. 하나님이 보기에 좋아, 좋아야 되는데 마귀가 하나님이 보기 좋은 이 피조물을 사람이 보기가 좋은 것으로 바꿔놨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을 인간 보기에 좋은 것으로 인간으로, 인간 중심으로 변질시켜서 인간의 저주가 마귀로부터 인간 중심으로 되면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인간은 민주주의 사고방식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민주주의는 인본주의예요. 우리는 신본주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창조한 창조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기독교인의 삶이다.
내 중심이 아니고 누구 중심이라고요? 하나님 중심. 공산주의는 뭐가 중심이에요? 물질 중심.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은 하나님 제일 머리, 그 다음에 사람, 그 다음에 물질. 물질은 이 세상 환경은 사람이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근데 하나님보다 사람보다 물질이 먼저가 있는 것은 공산주의라고 그러고, 하나님도 물질도 필요 없다. 물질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인간이다. 인본주의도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린 신본주의로, 하나님 말씀주의로 살아가는 크리스찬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근원이 여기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은 영적인 존재인 천사 그룹에 속했으나 하나님이 되겠다는 교만과 욕망으로 영계 하늘 세계에서 먼저 죄를 짓고 타락해서 지상으로 사단이 먼저 떨어진 거예요. 이 사단이 지상으로 떨어진 사단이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미혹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이 뱀 속에 들어가서 간접 공격으로 인간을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인간을 무너뜨린 사단의 공격 방법은 항상 간접 공격은 바로 거짓 작전, 약점, 신비주의, 호기심, 의심, 말씀을 바꾸는, 여러분 사단도 꼭 말씀을 가지고 장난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제대로, 진리의 말씀을 제대로 바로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간을 교만해서 욕망을 부추겨서 하는 이 사단의 갈대 작전은 하늘나라에서부터 에덴 동산에서부터 구약, 신약, 이 말세에 이르기까지 변함없이 사단의 공격 방법은 동일하다. 어떻게 보면 사단이 인간으로, 인간보다는 훨씬 지혜가 있는 것 같은데 어떤 면에서 보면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인간보다도 지혜가 없어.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만 받으면 사단을 물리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도 여러분, 우리는 영적 전쟁에 노출되어 있다. 보이지 않는 적과 우리는 싸우고 있는 거예요.
주여.
보이면, 적이 보이면 방어도 하고 때리면 피하기도 할 텐데 보이지 않는 적과 싸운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보이지 않는 적과 싸워서 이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보이지 않는 적과 싸워 이기려면 누구? 대장 되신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창조주 예수님을 머리로. 아멘. 그리스도 안에 아니라는 것은 머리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살면 마귀를 이겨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권세까지 주셨어요. 권세는 어떤 권세? 마귀를, 보이지 않는 적을 물리칠 수 있는 권세가 여러분과 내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잘못 찾아 들어오는 어둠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면 떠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사실을 알고 기분이 좀 찜찜하다 그러면 마귀가 지금 들어, 지금 들어오는 거예요. 잘못 내게 들어오려고 하는 어둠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그러고 그러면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는 떠나갈지어다. 지금 들어온 것들은 다 무력화될지어다. 나를 방해하는 것들은 입이, 입이, 입이 찢어질지어다. 그렇게 해도 돼. 무슨 말인지 아세요? 하나님의 사람을 건들지 못하도록 입의 권세로 물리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건 저주가 아니에요. 다윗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얘기했어요. 나를 괴롭히는 것들은 떠나갈지어다. 병마든 뭐든 다 사람 속에 들어와 있던 마귀든 자연을 통해서 들어오는 병마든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자녀를 건드릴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통찰력을 가지고 영을 잘 분별해서, 그렇다고 사람 보고 사단아 떠나가라고 그러면 시험 들어서 이제 말도 안 해. 잘 지혜롭게, 어떨 때는 속으로 괜찮아, 속으로 해도 다 들어. 사단의 접근을 차단하고 물리쳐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얻어맞지 말고 정말 때려 부수면서 승리하면서 깃발을 꽂고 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대답했어. 오늘 이 얘기, 이런 얘기 끝나면 마귀가요, 귀신처럼 알고 여러분 시험을 해요. 교육 잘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러면 딱 듣고 나서 얻어 터지고 난 뒤에 아이고 목사님 말이 맞아. 여러분 오늘 하루 이 얘기 들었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생업의 현장에 자녀 손에 남편 가까운 사람들이 바로 마귀 짓을 할 거예요. 어? 새벽 기도 왔자며 뭐, 뭐, 뭘 배우고 왔어? 뭐 그런 얘기 듣는다고. 그때 무장을 딱 하고 있다가 공격하기만 해라. 내가 안 넘어간다. 알고, 알고는 대비할 수가 있잖아요. 오늘 잘 넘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넘길 뿐 아니라 무력화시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잘 살펴보면 사단이 하와에게 약속한 거짓 복음 다섯 가지가 구체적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이걸 사단의 다섯 가지 오 대 복음이라고 그래요. 첫 번째, <clears throat> 사단이 이 작전을 쓰고 있는 거예요.
어, 창세기 삼 장 사 절 읽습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선악과를 따먹으면 죽는다고 그랬는데 마귀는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무엇을 의미하는 건가? 자력 영생. 하나님은 하나님의 권위를 침해하는 선악과 법을 위반하면 반드시 죽는다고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말씀했지만 아담은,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사단의 말을 믿은 거예요. 그래서 죽음의 운명에 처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죽음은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할 수가 있어. 하나님과 분리되는 영적 죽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이 떠나는 것을 영적 죽음이라고 해요. 인간은 영혼과 육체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영이 떠나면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을 영적 죽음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영적 죽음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죽음.
영적.
근데 영적인 죽음은 그냥 육으로 사는 사람들은 원래 죽었기 때문에 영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니까 뭐 영이 죽었느냐고 뭐 그런 걸 만들어내느냐고 그래요. 영이 죽은 거예요. 영. 그래서 예수 믿으면 뭐가 부활되는 거예요? 영이 부활되는 거예요. 죽은 영이 다시 찾아오는 거예요. 그걸 성령 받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이 내게 찾아온 거예요. 예수 생명, 예수 생명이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 영원히 사는 생명을 내가 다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먼저 첫 번째로 뭐가 부활된다? 영이 부활된다. 영이 부활된 사람이 예수님이 오시면 영이, 육이 부활되는 거예요. 아멘. 영이 부활한 사람이 천국으로 영이 갈 사람이 낙원을 거쳐서 그때까지 산 사람은 홀연히 변해서 육이 부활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육이 부활돼서 영원히 살려면 먼저 영이 부활돼야 돼요. 이 땅에 살면서 어찌하든지 빨리 뭐 죽기 직전에 부활되는 것보다는 젊어서부터 육이 건전할 때부터 예수 믿고 영이 부활돼서 영의 사람, 예수를 머리로 해서 사는 지혜로운 자녀손들 많이 많이 교육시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차피 구원받는다면 일찍 받아야 돼요. 초년에 그렇게 자녀손들을 영이 사는 인간으로 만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교육, 뭐 박사원 다 필요하지만 영을 구원받는 교회 교육이 첫 번째다. 그래서 예수 믿는다. 이거를 가르쳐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죽음은 영과 육이 분리되는 죽음이에요. 이거를 육체가 죽으면 칠팔십 년 살고 육체가 흙으로 돌아가면 자동적으로 영과 육이 분리되는 거예요. 이거를 세상 사람들은 그냥 세-, 세상을 떠나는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영육이 다 같이 죽는 불못 심판, 영원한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예수 믿고 영이 부활한 사람은 이 세 번째 죽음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세 번째 죽음이 진짜 죽음이에요. 영원한 불못지옥. 우린 이것을 면케되는 영원한 삶을 사는 자랑스러운 크리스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의 오 단계란 얘기가 그렇게 해서 나온 거예요. 이 땅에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영육이 구원받은 사람은 예수님이 오시면, 재림하시면, 그때까지 산 사람은 육이 홀연히 변화돼서 영원히 사는 영과 혼과 육으로 썩지 않고 쇠하지 않고 더럽지 않은 하늘나라에 가서 영원토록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사는 우리 복된 주 예수 사랑교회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읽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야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절대 진리 이대로 되는 거예요.
아멘.
인류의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으니 공개적이고 공평한 완전한 진리는 사람은 죽기 위해서 태어나고 죽음을 향해서 가고 있는 허무한 존재라는 거예요. 이것을 알고 영과 혼과 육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영원토록 해피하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인본주의. 인본주의. 너희 눈이 밝아진다고 얘기했어. 이 선악과를 먹으면 육신의 눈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와 이성의 눈을 얘기하는 거예요. 인간의 지성과 지혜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인본주의자들은 지금도 외치고 있어요. 하나님 없이도 머리 잘 쓰면, 마귀를 머리로 하고 살면, 노력하면 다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인본주의의 극치예요. 인본주의의 극치가 바로 종교와 과학과 의술이에요. 과학이나 종교는 인간의 작품 외에는 틀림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없이 인간의 노력으로 모든 것이 해결할 수 있다는 사상이 인본주의 사상이에요. 인간의 지성과 노력으로 삶은 좀 윤택하게 편리하게 과학의 도움으로 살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까 얘기했던 사단의 문제, 죄의 문제, 고통의 문제, 죽음의 문제, 영원한 지옥 심판의 문제는 이 과학으로 인간이 해결할 수는 없다고요. 그래서 처음 인간들이 자신의 머리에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어야 되고 하나님이 머리가 되어야 되는데 뱀을 올려놓음으로써 저주를 받았듯이 현대인들은 자신의 머리 위에 하나님 대신에 돈, 과학, 핵무기를 올려놓음으로써 세상을 정복하고 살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본주의와 철학과 자유주의 신학, 마귀신학, 마귀복음에서 벗어나야만 천국 복음을 믿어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이 세 번째 우상, 우상화의 허구예요. 인간을 저주로 이끈 사단의 거짓 복음의 세 번째는 뭐냐? 너희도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바로 인간의 신격화가 바로 우상화예요. 불교는 뭐예요? 네가 득도하면 네가 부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부처는 그들의 신이에요. 우린 득도해도 예수님이 될 수가 없어. 예수님처럼 예수님 닮은 제자는 될 수 있을지언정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한다고 해도 우린 피조물이지 하나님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 종교는 득도하면 인간도 신이 될 수 있다고 거짓 복음을 통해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는 것이 미신이요 종교다. 이 사상이 힌두교, 불교, 뭐 현대 뉴에이지 사상 전부 다 마찬가지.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이 사상이 바로 기독교를 심하게 최초에 너무너무 말살시키려고 애를 썼어요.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신적 존재가 된다고, 귀신이 된다고. 그래서 귀신에게 조상을 숭배하는 그 사상도 본래 충효 사상이 그런 사상인 건 아니지만 그 바탕은 거기에서 나온 것이다. 그 얘기예요. 여러분, 사람은 죽은 후에 신이 되거나 다시 세상에 돌아오거나 뭐 꿈속에 뭐 다시 나타나거나 전부 믿지 마시기를, 마귀의 장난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 욥기서에 보면 욥기서 칠 장 구 절 십 절 한번 읽습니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진 같이 스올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라. 욥기서 칠 장 십 절 그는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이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 말씀 읽습니다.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제사 드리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세상 모든 종교는 행위를 강조해요.
너희는 선악을 알게 된다 그러면서 권선징악 사상으로 행위를, 착한 일을, 선행을 해야 구원받는다고 가르치고 있어요. 그 선행의 공덕의 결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모든 종교가 다 선을 강조하고 사랑을 강조하는 거예요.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믿고 바른 하나님의 관계가 바로 된 것을 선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반대로 반대가 바로 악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죄 중에 가장 큰 죄는 정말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며 하나님께서 구원의 방편으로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보내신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말씀 읽습니다. 시편, 어, 십사 편 일 절 한번 읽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노라. 이 기복주의, 마지막으로는 기복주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대한 욕망을 부추겨서 예수 믿으면 복받는다고 하는 기복주의에 또 빠지게 하는 것이 바로 마귀의 마지막 다섯 번째 유혹이에요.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말씀 읽고 말씀 종결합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하나님께로부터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 마귀로부터 쫓아온 것이니라. 기복주의 환상을 이렇게 요한 사도가 분명하게 우리에게 깨우쳐 준 거예요. 사단이 충동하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보암직, 먹음직하고 탐스럽기도 하다고 뱀이 선악과를 통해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그 사상이 그대로 요즘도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뭐가 뭐니 해도 돈이 제일이다. 남과 공존하는 사회에서 법을 어기지 말고 최소의 노력으로 최대의 경제 효과를 누려서 내 자식, 내 민족, 내 삶만 잘 살면 된다. 법만 어기지, 어기지 않으면 된다. 이게 지금 마귀가 요구하는 세상의 철학이에요. 세상의 경제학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은 법만 어기지 않으면 다 해도 좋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필요로 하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모든 경제 문제, 인간이 살아가야 할 모든 문제는 그 다음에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닌 완전 <clears throat> 마귀의 복음과 반대가 되는 거예요. 기독교는 생명입니다. 종교는 인간들의 땅에서 만들었지만 기독교는 하나님이 하늘에서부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종교의 배후는 사단 마귀 악령이지만 기독교의 복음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복음을 잘 알고 신앙생활하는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담대하게 어둠의 영 잘되고 뭐 기복적으로 이렇게 우리를 유혹하는 모든 악령으로부터 정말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하나하나 딱 끊어서 절도 있게 이기면서 승리하는 우리 복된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